예, 오늘 현장은 그 도계동에 있는 빌라입니다. 그 며칠 전에 그 아래층으로 물이 떨어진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아래층을 방문하였는데 그 떨어지던 물방울이 멈춰가 있어가지고 약간 방수층 손상을 의심하였는데 그 또다시 물이 떨어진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오늘 누수 탐지를 하여 그 누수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밑에 사람 혹시 계신가요?
전화 한번 드려볼까요? 일단 이 방에 요, 요 보시지. 그러시나 힘드시지, 올라오니까.
음. 이 바닥에 지금 물기가 있습니다. 어짜.
올라시기. 원래 저 밖에 있거든요. 그 신발 신고 나오시면 됩니다.
예, 오늘 현장은 제가 그 며칠 전에 다녀갔습니다. 그 아래층 그 큰 방 그 모서리 쪽으로 문틀 위하고 모서리 쪽으로 물이 떨어진다 하셔가지고 그 당일날은 물이 안 떨어져 가지고 일단 욕실 사용을 조금 중단하시라고 그렇게 전달해 두고 그 일단 철수를 하였는데 다시 물이 떨어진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누수 탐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삼 점 칠 킬로그램 압력으로 그 검사 중입니다. 그 압력 감소가 그 느리지만 있습니다. 가스를 탐지용 가스를 투입하여 가스 탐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제가 제가 월요일날 다녀갔으니까 그 물이 그동안에 이제 떨어졌다고 하시니까 화장실 안 썼잖아요. 어, 일단 뭐, 예, 당장은 안 내려가도 됩니다.
예, 안 내려가도 된답니다. 오늘 혹시 집에 가시거든요.
예, 탐지용 가스를 투입했습니다. 육 킬로그램 압력으로 세팅하였습니다.
샤워기 수전 있는 부분에서 가스 탐지에 반응이 있습니다. 양이 워낙 미세해서 예, 지금 욕실 뒤쪽에 큰 방 쪽에 요 뒤편에서 가스 수치가 max 수치가 뜹니다. 이 욕실에 배관이 있으면 보통 이 뒤에서 들어가요. 뒤에서. 앞에서 욕실 바닥에 깔린 게 아니고, 예. 어느 아파트 가도 빌라도 보통 거의 구십 퍼센트가 뒤에서 들어가거든요. 이 장판에 이게 다 물 아닙니까? 이게 이제
곰팡이 새로 있네.
물, 물, 물이 이 습도가 물, 물, 물 보이지? 물이다, 물. 일단 요 뒤쪽 벽이 욕실입니다. 일단 청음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요 지금 요 급수 배관을 찾았습니다. 찾았는데 지금 온수인지 냉수인지 지금 파악을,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 보일러실에서 그 밸브를 잠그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조건이 안 돼서 또 온냉수 두 군데에서 지금 두 군데가 동시에 압이 걸려가 있습니다. 지금 창문 쪽에는 일단 뭐 크게 반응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온수 쪽에 여기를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온수 쪽에 요 에어가 밀려 올라가는 것이 보입니다. 지금 온수 쪽에 요 안쪽이나 요 주변에 어쨌든 그 누수 지점입니다. 요 귀 한번 대보세요. 요, 요쪽에 귀를 한번 대보세요. 더 가까, 더 가까이 가야 됩니다.
네.
소리, 공기 빠진 소리 나지?
예.
예. 그 꺾어진 자리, 그걸로 거기 같습니다.
예, 사진 한 대 찍을게요.
그 사진 제가 나중에 영상 다 찍어 넘겨드릴게요.
아, 아 그러시겠습니까?
예, 지금 여기 온수 라인 여기서 소리가 들립니다. 조금 더 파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 엑셀 배관이 그 라운딩 된 데서 지금 누수가 발생되고 있습니다. 예, 이쪽에는 지금 선배관으로 그 배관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무리하게 파기보다는 여기서 골을 파가지고 온수 배관을 새로 심어서 수리를 하겠습니다. 예, 이쪽 부분에 요 크랙이 그 발생된 게 보입니다. 여기서 살려가지고 이렇게 홈을 파놨습니다. 이쪽 샤워기로 다이렉트로 연결하겠습니다.
수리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 그 압력 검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사 점 구 킬로그램 압력으로 검사 중입니다. 예, 이상이 없습니다. 예, 수리 연결된 부분에도 이상이 없습니다. 예, 미장이 완료되었습니다.